지난주 우리는 로마서 오 장을 살펴보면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능력을 돌아보았습니다. 바울이 말한 것처럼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의 자리는 다름 아닌 구원의 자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허락하신 이 구원은 바로 오늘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삶을 변화시키는 구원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저 닿을 수 없는 하늘 너머 천상의 보좌에서 울려 퍼지는 구원이 아닌 것입니다. 바로 당신의 독생하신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살아가고 있는 불의하고 무지한 사람들을 죄와 사망에서 건져주시는 구원인 것입니다. 이 구원은 우리가 연약할 때, 환난을 당할 때, 연단받을 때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그 소망이 성취되는 구원입니다. 이 구원은 결코 정신 승리와 같은 것이 아닙니다. 내 삶이 전혀 변하지 않았는데, 내 삶이 나아지지 않았는데, 내가 이전보다 행복해지지 않았는데 나는 구원받았습니다 라며 스스로 위안하고 기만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이전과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선지자를 통하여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시는 이 구원은 완전히 새로운 일인 것입니다. 광야의 길을 내는 것이고 사망의 강을 내는 것처럼 전혀 달라지는 삶을 경험케 하시는 것이지요. 그렇게 사도 바울은 이 구원의 은총에 들어온 우리를 이렇게 고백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함께 고백합니다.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이 모든 구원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 것입니다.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조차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어낼 수 없을 것입니다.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 아래에서도 우리는 풍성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누릴 수 있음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 사랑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 우리에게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을 지키는 것이 우리의 구원의 능력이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믿음은 우리를, 우리의 삶을 구원하는 능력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이 하박국의 말씀과 바울의 고백은 우리 개신교의 신앙 고백이기도 합니다. 종교개혁자인 마틴 루터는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의 이 말씀을 붙들고 기나긴 불안과 염려의 고통에서 해방되고 참된 구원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는 바울의 말씀을 해석하며 참된 믿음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음을 깨달았고 그것을 강조하며 살았습니다. 그렇기에 믿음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인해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고민은 상당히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야고보 역시 우리를 구원하는 것은 믿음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가 우리를 구원하는 것은 참된 믿음만이라고 말한다면 야고보서는 우리를 구원하는 그 참된 믿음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오늘 십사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이 말씀을 우리는 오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어떤 사람에게 믿음이 있고 행함이 없으면 그는 구원을 받지 못한다, 이러한 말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야고보는 지금 한 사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믿음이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입니다. 그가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확실하게 알 수가 없지요. 제가 지난주에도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구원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믿음 역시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구원이 무엇이냐, 믿음이 무엇이냐를 정의하기에 따라 다를 수가 있겠지만 믿음 그 자체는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이 사람은 자신에게 믿음이 있다고 주장할 따름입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 하나가 있죠. 누구가, 누구도 그것을 보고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 사람이 또 그 사람에게 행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람이 누구인지 알 길이 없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어떤 특정한 사람을 두고 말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 혹은 일반적으로 알려진 한 믿음의 형태를 가진 사람을 지칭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야고보는 이 사람이 믿음이 있다고 주장하면서 행함이 없다고 말하는데 이 사람의 주장을 통해 야고보가 말하는 것은 한 믿음의 형태입니다. 믿음의 한 형태를 말하는 것이죠. 그것은 무엇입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이라는 겁니다. 야고보는 이 사람이 적어도 예수를 구주로 믿는다는 고백을 인정합니다. 하나님 한 분이시라는 그 고백을 인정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그러한 고백을 하는 그에게 어떠한 행함도 없을 때 야고보는 그 사람이 가진 믿음에 대하여서 이렇게 정의합니다. 야고보는 행함이 없는 믿음. 그가 가진 믿음이 행함이 없는 믿음이라고 정의하죠. 그리고 이 행함이 없는 믿음에 대해서 그는 이렇게 평가합니다. 우리 함께 이 어, 본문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 말씀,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이십 절 말씀입니다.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야고보는 믿음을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을 부정하는 것이지요. 만약 야고보를 만나게 된다면, 그럴 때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야고보를 만나게 된다면 로마서의 구절을 보여주며 우리가 이 말씀대로 보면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습니까? 행위로 구원받습니까? 라고 그에게 묻는다면 야고보는 우리에게 당연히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대답할 것입니다. 그러나 야고보는 이어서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하겠지요. 당신이 가지고 있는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바라건대 우리의 믿음이 행함이 없는 믿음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야고보는 십사 절에서 우리를 구원하지 못하는 믿음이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방금 전에 로마서를 통해서 믿음이 우리를 구원한다고 우리가 배웠어요. 그러나 야고보는 우리를 구원하지 못하는 믿음이 있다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모든 믿음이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이죠. 믿음 중에 우리를 구원하지 못하는 믿음, 야고보가 지적한 대로 그 믿음이 있습니다. 호 피스티스. 모든 믿음을 말하는 게 아니라 어떤 믿음이 있는데 그 믿음을, 그 믿음은 우리를 구원하지 못하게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행함이 없는 믿음이다. 야고보는 말하는 겁니다. 그렇게 야고보는 이 행함이 없는 믿음을 그냥 믿음이라고 부르지 않고 헛된 믿음, 죽은 믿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왜요? 믿음이라는 것은, 믿음이 작동하는 것은 무엇을 위한 것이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구원하시기 위함인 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이 역할을 다한다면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믿음이 우리를 구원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마치 고장난 시계와 같이, 망가진 기계와 같이 우리를 구원하지 못하는 죽은, 헛된, 쓸모없는 믿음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야고보는 이 헛된 믿음이 어떠한 것인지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로 묘사하지요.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입니다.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다고 야고보가 말합니다. 형제, 자매 이런 표현을 쓴 것으로 볼 때 이 어떤 사람, 행함이 없는 믿음을 가진 이 사람은 자신을 성도라 지칭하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그가 헐벗고 굶주린 형제와 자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평안히 가시오. 따뜻하게 하시고 배부르게 먹으시오. 우리말 성경에는 이 문구가 중간태, 헬라어 중간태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헬라어를 공부하다 보면 이 헬라어가 이 중간태와 수동태가 있는데 이 형태가 같게 나옵니다. 모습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중간태나 수동태를 해석할 때는 그 문맥이나 상황에 맞추어서 우리가 해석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말 성경처럼 중간태로 해석하면 명령하는 것처럼 권유하는 것처럼 들립니다. 평안하시, 평안하게 되시오. 따뜻하게 입으시오. 배부르게 먹으시오.
그런데 그렇게 말하면서 그는 쓸 것을 아무것도 주지 않는다는 것이죠. 시키기는 시켜놓고 아무것도 주지 않는다는 것. 굉장히 매정한 행동이고 매정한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 문구를 수동태로 해석하면 이렇게 읽을 수가 있습니다. 당신이 평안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따뜻하게 되고 배부르게 되십시오. 이러한 표현을 우리는 굉장히 많이 씁니다. 어디서 많이 씁니까? 누군가를 위해 기도할 때 이렇게 많이 씁니다. 형제와 자매를 향해서 어떤 자신이 성도라고 자칭하는 사람이 이러한 말을 했다라고 했을 때 이 문구는 사실 기도에 가깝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지금 헐벗고 굶주린 형제 자매를 위해 그가 기도합니다. 평안하게 되기를, 따뜻하게 되기를, 배부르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마음입니까? 그러나 그는 기도만 할 뿐 아무것도 내어주지 않습니다. 야고보는 이것을 행함이 없는 믿음이라고 말하죠. 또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너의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나의 믿음을 너에게 보이리라 하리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두 사람이 있습니다. 서로 믿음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한 사람은 행함이 있기에 그 행함을 통해서 내가 믿음이 있음을 보여주겠노라 말합니다. 그러나 한 사람은 행함이 없고 그저 나는 하나님이 한 분이심을 믿노라 말하는 사람입니다. 그런 말뿐인 사람을 보며 다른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잘하는 짓이다. 귀신들도 하나님을 믿는데 네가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을 보니 귀신이 떨면서 꼼짝하지 않는 모습 같구나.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누군가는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은 항상 돕고 싶고 항상 행하고 싶, 행하고 싶지만 상황이 여의치 않고 형편이 어렵고 내가 너무 힘들어서 못할 뿐입니다. 행하는, 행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저 행하지 못할 뿐입니다. 그럼에도 행하지 않았다고 내가 가진 믿음이 헛것이고 죽은 것이라고 몰아붙이는 건 너무한 것 아닙니까? 도대체 참된 믿음은 그럼 무엇이길래 이토록 우리에게 비난을 합니까?
이에 대한 대답으로 야고보는 두 사람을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바로 아브라함과 기생 라합입니다. 이 두 사람에 대해서는 오늘 시간 안에 자세히 설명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특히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친 이 이야기는 대단히 유명한 이야기죠. 구약의 이 창세기에 있는 이 내용이 신약 곳곳에서도 인용될 정도로 이 이삭을 바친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번 여름 수련회에서 다룰 주제를 고민하고 있는데 어, 두어 개를 준비, 어, 고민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야기입니다. 만약 이것으로 정해지게 된다면 수련회에서 자세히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야고보가 아브라함과 라합을 소개하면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아주 단순 명료합니다. 행함이라는 것은 형편에 따라, 상황에 따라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목숨을 걸고 요청을 받을 때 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아브라함에게 이삭이란 자신의 전부, 아니요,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존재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이삭은 구원이자 믿음이었습니다. 자신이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아무도 알지 못하는, 한 번도 가지, 가보지 못한 가나안 땅을 향해 갔던 그 믿음, 하나님을 오직 의지하고 신뢰하였던 그 믿음, 그 믿음의 결정체가 이삭이라는 존재였죠. 이제 그 이삭 외에 자신의 곁에 남은 피부치는 없습니다. 이 말씀 바로 앞에 이스마엘을 돌려보냈거든요. 그 이삭을 바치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자신의 모든 것을, 자, 자신의 모든 현재의 행복과 내 지금의 믿음과 앞으로의 행복과 나의 모든 구원을 다 내어놓으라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라합은 자신이 가진 믿음, 여호와가 참 하나님이라는 믿음을 갖게 됩니다. 이 믿음 때문에 목숨을 걸고 자신과 다른 종족인 히브리 사람들의 정탐꾼들을 돕게 되죠.
일촉즉발의 상황, 평화로운 상태에서 그들을 재워주고 먹여주는 것은 쉬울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때는 전쟁을 앞둔 상황이죠. 그들이 나의 민족, 내 이웃을 죽이려고 찾아온 것입니다. 그들을 도와주라는 것은 내 민족을, 내 이웃을 부정하라는 것과 마찬가지겠죠. 반대로 이것이 발각된다면 나와 내 가족은 다 죽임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걸려도 죽고 실패도 죽는 것이죠. 저들이 자신을 살려준다는 보장도 사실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목숨을 걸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뭐 대단하게 잘 설명하지 않고 급하게 마치는 것처럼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오늘 본문은 그렇게 복잡한 내용이 아닙니다. 말씀 그대로 우리가 읽고 받아들이면 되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는 참 믿음에 대해 말합니다. 형제와 자매를 구제하고 희생하고 남을 돕는 행동을 말하지만 실상 야고보는 그것이 그들을 돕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곧 우리를 구원하는 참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구원받을 믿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선행이라는 것은 좋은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 알고 있죠. 그러나 언제 어떻게 무엇을 해야 할지 늘 고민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이에 대한 답을 드리기보다는 어떤, 어떤 누구보다 믿음을 강조하였던 이 마틴 루터가 믿음을 강조하는 이 로마서를 읽고 주석하면서 쓰던 이 주석서의 서문에 쓴 글로 대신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오, 살아있고 분주하게 행동하는 강력한 이 믿음이요. 그것이 끊임없이 선행을 베풀지 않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믿음은 선행을 베풀어야 하는지의 여부를 묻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질문을 하기 전에 믿음은 이미 선행을 베풀었고 또 계속해서 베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그러한 행함이 없는 사람은 누구나 믿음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는 믿음과 선행이 무엇인지 이리저리 찾아 둘러보지만 믿음이 무엇인지도 행함이 무엇인지도 알아내지 못합니다. 다만 그는 계속해서 믿음과 선행에 대한 말만 장황하게 늘어놓을 뿐입니다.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도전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고 참 도전을 많이 받았어요. 제가 광남장로교회에 온 이후로 줄곧 고민하며 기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어떻게 해야 우리 광남장로교회가 우리가 날마다 외치는 생명을 살리는 교회가 될 것인가였습니다. 복음을 통해 사람을 살리고 키우고 고치는 교회가 되겠다고 다짐하고 다짐하고 기도하는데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일까? 그런 저에게 우리 성도님들이 보입니다. 병이 들고 아픈 성도님, 낙심하고 슬픔 가운데 있는 성도님, 고민하고 염려하고 있는 성도님들이 보입니다. 또 우리의 이웃들이 보이지요. 매주 수요일마다 이 무더운 날씨 가운데 밥 한 끼 먹겠다고 이 수요 밥차에 나오는 이웃 주민들, 또 그들을 지극정성으로 봉사하는 이 지역분들, 또 매주 교회에 나와서 거르지도 않고 매주 매주 수요일마다 합창 연습을 하는 우리 주민들을 보여주십니다. 그들을 위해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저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무엇이 선행일까? 무엇이 행함일까? 생각하기 전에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들에게 다가가서 무엇이라도 하는 것이 행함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에게 행동이 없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행함이 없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님들의 선교에 대한 열정과 헌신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 한 주간 준비하면서 저 역시도 참 많이 고민했습니다. 우리의 힘에 너무 벅찬 말씀이지 않을까 염려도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기에 우리에게 행할 능력을 주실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합니다. 의지하시죠? 부담이 되는 말씀이라는 것 저도 잘 압니다. 저도 부담이 된다니까요. 그러나 우리의 행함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희생하고 헌신한 아브라함에게 여호와 이레의 은총이 임한 것과 같이 오늘 말씀대로 행하며 믿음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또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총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